반갑습니다. 담도그입니다. 제 담도그예요. 자, 오늘은 좀비 고등학교. 뭐야? 뭐지? 난 분명 안 눌렀는데? 네. 좀비 고등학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 좀비 고등학교가 되게 재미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제가 한번, 네, 다운해봤는데 되게 재미있더라고요. 네. 재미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네, 지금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 스킨은 제가 지금 어느 정도 튜토리얼을 조금 해봤는데 아직 잘 몰라요. 여러분들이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때 제가 좀 더 약간 잘해서, 네, 하겠습니다. 어제 영상을 날렸어요, 여러분들. 죄송해요, 여러분들. 제 스킨은 기본 스킨이 이율이랑 남자 걔 있던데 저는 지금 그 북치는 사람입니다. 조인규라는 사람입니다. 자, 네, 그래서 저는 조인규라는 애를 쓰고 있고요. 잠깐만요. 자, 저는 조인규라는 캐릭터예요. 네, 제가 골랐고요. 뽑기를 좀 해봤는데 그 뽑기가 있더라고요. 이거 뭐 어썸팩, 뭐 어썸 큐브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오늘, 네, 딱 받았죠. 설날이어서 이걸 주더라고. 어썸팩을. 잠깐만요. 제 지금 동생이 있어서 조금 시끄럽다는 걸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용히 해야 돼, 알았지?
응.
그래, 너도 올라와라, 이쪽으로. 자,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설날 어썸팩부터. 서생 남동진? 서생 남동진 뽑혔고요. 자, 출석 3일치 보상으로 어썸팩 한 개가 도착했습니다. 네, 뽑아버리도록 하죠.
항아, 이거 누가 만들어?
뾰로롱! 연습생 구지용? 얘 누구죠? 연습생 구지용? 되게 깐지나는 애인데 되게 약간 금수저 같아. 금수저. 금수저인가? 금수저? 금수저 같은데. <clears throat>
무던데 좀 무서워.
아, 난 좀 조용히 좀 해, 지우야. 여기서 여기 구지용, 예, 구지용 해볼게요. 이거 연습생 구지용 되게 멋있네요. 예, 한번 해볼게요.
아, 내가 여러분 이렇게.
네, 쉽게 조금 느립니다. 네. 실시간 스트리밍을 해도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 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여러분들 좀 나중에 알려주세요. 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이거 해볼게요. 비밀번호가 있더라고요. 저는 스토리 모드 이게 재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해서 1, 2, 3, 4, 5, 6, 7. 게임 번호가 틀렸다고? 여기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오케이, 이쪽은 비밀번호가 1이라고 하니까 1 들어갑니다. 네. 이게 좀비 고등학교 한지 되게 시작된 지 좀 되긴 했는데 제가 친구들한테 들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이거 제 이름은 담도그로 제가 설정해놨죠. 제 이름이 담도그니까. 네, 담도그로 했고요. 저 사람들 지금 뭐 하는 거지? 뭐야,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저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 어떻게 하는 거야? 경찰 뭐야? 뭔 말하는 거지? 한 명 더 기다려야 되네요. 여러분들 요즘에 근데 겨울인데 아직은 모기를 물리는 분들이 있나요? 저는 오늘 모기 물렸어요. 제가 모기를 물릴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물렸어요. 감염 무슨 뭐 스토리 모드긴 한데 랜덤 스토리 모드인가 봐요. 네, 시작을 해 주셔야 제가 이제 시작을 하겠죠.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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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뭔 소리야 이거 지금. 잠수가 무슨 뜻이지? 여기서 잠수할 수 있나? 시작해요. 네, 욕 친 거 아닙니다. 네, 잘못 친 거예요. 시작해요.
진짜?
아, 시작래요라, 시작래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네. 네. 뭔 말하는 거야 도대체? 근데 왜 안 시작하지? 누가 시작해 주셔야 제가 하는데 어떻게 하냐? 가면판 들어와. 저 멋있지 않습니까? 솔직히 금수저.
기다려야 되는데 언제 시작하지? 풍선 터뜨리기, 부숴버리기, 풍선 터뜨리기. 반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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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장, 네, 똑돌이님, 네, 반장의 토큘이 님이 시작해 주셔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으니까 제가 찾으면 네, 그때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제가 지금은 뭐 조금 찾다가 안 돼가지고 지금 찾아도 찾아도 안 돼서 여러분들 이거 되려나 안 되려나 모르겠네. 그래서 모르겠네.
애들도 뭐?
자, 여러분들, 네, 지금 제가 들어가고 있기는 한데, 네, 저는 이거 야구방망이를 그냥 두들겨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피소드 3. 무슨 에피소드 3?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되게 완전 어려워 보이네. 라라라라라라라라. 낭낭낭낭낭낭낭낭. 두 명이 깨보겠습니다. 제가 레벨은 낮아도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Go go go! Go go! 켄타로. 에헤, 너희들은 활약을 자우가! 이 자식들. 당장 자옥을 내놔. 멈춰라, 멍! 왜 말을 끊냐, 멍! 나쁜. 뭐지, 이거 주사기? 빨간 주사기인데? 저건? 케케, 이게 뭔지 아는 모양이다, 멍. 케케. 흥, 그런 건 이제 하나도 안 무섭다냥. 멍? 냥? 아, 안 돼! 케케케, 이 녀석을 구하고 싶으면 얌전히 있어라, 멍. 난 아무도, 이 멍멍이 자식. 뭐야, 저거, 뭐야, 저 날파리도 뭐야, 저 날파리들. 저 날파리들 뭐야, 뭐, 날파리들, 저 날파리들 뭐야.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스킵 좀. 스킵! 아, 스킵. 스킵이 안 됩니다. 쟤들 지금, 야, 어떻게 저 파리 위에서 아주 그냥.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저 멋있는 동상을 왜, 아니, 이런. 이걸, 아니, 왜 나까지 그렇게 너무 심해? 되게 짜증나네.
자, 으악! 대체 언제까지 가둬둘 생각인 거야? 멍멍! 예쁜 언니가 쓰담 해줄게. 문 열어봐. 문 열리는 건가 지금? 아, 뭐 여기 딱 문 열렸네. 또 통했다. 스피커로 들리는 켄타로 목소리. 케케. 내 실험에서 그냥 지나갈게요, 여러분들. 가죠, 가죠, 갑시다, 갑시다. 여기구만. 여기구만. 아주. 쟤네들을 그냥 죽여야죠. 까만색. 까만색은 죽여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깨, 죽었다. 뭐야? 뭔 폭탄이야 이거 도대체? 뭔 폭탄이야 이거 지금? 어? 사랑한다 난. 어? 네, 죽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안녕.